오정화의 감사일기 21년 5월 20일. 찰떡. 어쩌녁 15층 아주머니께서 떡을 해오시며 엘리베이터 안에서 두 덩이를 주셨다. 떡보인 남편이 무척 좋아하겠다. 항상 만나면 뭘 주신다. 감사하다. 그러나 이런 좋은 이웃이 7월이면 서산으로 이사를 가신다. 가시기 전에 식사를 대접하려 하는데 아저씨가 몹시 부끄러워하신다. 꼭 한번 그댁 식구들, 할머니와 60대 아저씨 아주머니를 꼭 대접해드리고 싶다. 오고 가는 마음속에 사랑이 꽃핀다. 감사하다. 네이버 검색. 스티로폼 박스를 알아보고 있다. 개당 가격이 얼마나 어떻게 하는지 인터넷 검색 중이다. 일단 소량으로 구매하면서 써야겠다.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에너지가 뿜뿜 나온다. 집중도 잘 되고 아이디어도 샘솟는다. 이럴 때 무지 행복하다. 날마다 배운다. 인터넷 화면이 충전기에 대한 화면이 떠 있길래 잘 확인하지도 않은 채 클릭을 했더니만 업그레이드 한다며 시간이 많이 흐르고 있다. 그냥 누르지 말 것을 좀 후회된다. 아휴, 이제야 제 기능을 하려나 보다. 뭐든지 알아야 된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는 말이 뭔 뜻인지 알겠더라. 그래서 이 말의 의미를 다시 새겨보려 보니 화들짝. 알아야 면장이라도 한다 해서 면장은 면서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 학식이 있어야 담벼락을 대하고 있는 것과 같은 답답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 즉 사람이 어떤 일을 하려면 그와 관련된 지식이 적당히 있어야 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일컫는 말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다. 배움은 즐겁다. 출처 투데이 후모르. 설익은 사모님. 사모님은 예산군에서 컴퓨터 강사로 맹활약 중이신 단아한 분이시다. 늘 내게 뭔가를 가르쳐 주시려 알아듣지도 못하는 날 애써서 가르쳐 주시는 설리번 선생님 같으신 분이시다. 컴퓨터를 새로 고쳤으니 동기화를 해야 하는데 어찌할 줄 몰라 사모님께 부득불 여쭈었다. 시원스럽게 또 가르쳐 주신다. 반복적으로 가르쳐 주신다. 이제는 잊지 말아야지 싶다. 무조건 메모가 정답이다. 다이어리 한쪽에 메모해 둔다. 차분한 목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얌전해진다. 항상 가르쳐 주심 감사드린다.
유튜브. 지난해 서리근 사모님께 유튜브에 올리는 간편 방법을 배웠다. vivavideo를 통해 사진을 올리고 편집하는 것을 배웠다. 그리곤 가을이 될 때까지 올리고 쉬게 되었다. 매일 올리는 게 무리도 되고 또 영어로 일주일에 한 번 올리면 정말 힘들었다. 시작하려 보니 벌써 1년이 되어 5월 1일자부터 올린다. 그간 vivavideo도 조금 방식이 바뀌어 또 나름 열심히 하면서 알아가야겠다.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해본다. 긴장된다. 그리고 기대된다. 그리고 무한 감사하다. 오늘이 내게는 또 하루의 선물이다. 무지 행복하다.